반갑습니다. 세트한자 연구소 양성입니다. 한자는 태고일의 삶의 모습이 그대로 담긴 애환과 지혜의 생생한 인류 역사입니다. 한자는 극복 대상이 아닌 동행자일 때가 좋습니다. 이해하면 한자와 좋은 벗이 되어 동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해하며 동행하는 멋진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세트한자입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제백오십 강 마침내 율자에 관련된 세트한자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 배울 글자는 한 글자의 중심자와 여섯 글자의 관련자로 구성되었습니다. 먼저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중심자는 마침내 율자이고 어떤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마지막 결실의 단계로 원하는 목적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트한자 백오십 강은 목적지를 의미하는 마침내에 관한 한자들입니다. 중심자를 보겠습니다. 중심자는 마침내 율자입니다. 마침내 율자는 마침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또는 붓의 의미도 있습니다. 마침내 율자는 손으로 붓을 들고 있는 그런 모양을 형성한 그런 글자입니다. 문제 논란 중에 붓을 들어 글로 남기는 것은 종결을 의미하기 때문에 붓을 들었다는 것은 마지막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때가 마침내인 것이죠. 붓을 드는 순간이 바로 마침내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이 중심자를 다른 방법으로 해석해보면 마침내 율자는 흐르다는 뜻의 흐를 이자와 매듭을 의미하는 한일자와 연결을 의미하는 뚫을 곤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침내 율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흐를 이자에 해당되는 흐르는 강줄기가 있습니다. 흐르는 물줄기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한일자가 네 번 나오고 있는데 그 매듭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대나무의 매듭을 이미지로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뚫을 곤자에 해당되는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연결되고 있는 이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마침내 율자여서 마침내 율자가 표현하는 그 마침내는 시간이 흘러서 문제의 매듭들이 연결되는 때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마침내라는 말은 어떤 일을 진행하면서 드디어 마지막에 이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흘러감을 의미하는 흐를 이자와 일의 진행 중에 만나는 각 매듭들을 의미하는 한일자가 네 번 겹쳐있는 상황과 그 전체를 아우르는 의미의 뚫을 곤자가 결합해서 시간이 흘러가면서 문제의 매듭들이 하나둘씩 연결되어 목적지에 다다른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결과와는 상관없이 어쨌든 많은 관문들을 통과하여 목적지에 다다르면 그때가 바로 마침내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중심자 의미를 기억하면서 관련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관련자는 글서자입니다. 글서자는 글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해당 부서로는 마침내를 의미하는 마침내 율자와 말하다라는 의미의 말할 왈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글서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마침내 율자에 해당되는 마침내, 글을 쓰면서 그 문제를 종결시키는 마침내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할 왈자에 해당되는 말하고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글서자여서 글서자가 표현하는 그 글은 말들을 마침내 종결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글이란 생각이나 일 따위의 내용을 글자로 나타낸 기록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글을 적었다는 것은 그것에 관한 생각이나 일 따위가 마무리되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거래를 할 때에도 여러 가지 상황을 조율한 다음 당사자들이 합의를 하면 그때 계약서를 작성하게 되는 것이죠. 그 계약서가 바로 글입니다. 그래서 글은 말들을 종료하는 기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글서자는 말들을 마침내 종결하는 것이 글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붓필자입니다. 붓필자는 붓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해당 붓으로는 대나무를 의미하는 대죽자와 마침내를 의미하는 마침내 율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붓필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대죽자에 해당되는 대나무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율자에 해당되는 종결을 의미하는 마침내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붓필자여서 붓필자가 표현하는 그 붓은 대나무로 만든 마침내의 도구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붓은 글을 쓰는 도구입니다. 즉 붓을 들었다는 것은 글을 쓴다는 것이지요. 현대사회에서는 여러 재료로 붓을 만들지만 옛날에는 대나무로 붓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붓필자는 붓의 재료인 대나무를 의미하는 대죽자와 마침내를 의미하는 마침내 율자가 결합해서 대나무로 마침내 종결하는 기능을 하는 것이 바로 붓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관련자는 법률율자입니다. 법률율자는 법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해당 붓으로는 경험을 의미하는 천천히 걸어갈 척자와 마침내를 의미하는 마침내 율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법률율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천천히 걸어갈 척자에 해당되는 천천히 걸어가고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경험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율자에 해당되는 종결을 의미하는 마침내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법률율자여서 법률율자가 표현한 그 법은 경험으로 마침내 알게 된 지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법률은 시민이 지켜야 할 나라의 모든 법을 의미합니다. 시민이라면 당연히 지켜야 하는 것이지요. 예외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법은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입니다. 세트한자 구십구 강에서는 여러 가지 법을 나타내는 법에 관한 세트한자를 공부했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여러 가지 법 중에서 법률 율자가 의미하는 그 법은 우리들이 살면서 경험을 통해 알게 되는 이치를 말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깨닫게 되는 아하 그렇구나 하는 삶의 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흔히 말하기를 이론과 실제는 다르다라고 합니다. 왜 다를까요? 많은 전문가들이 연구하고 실험하여 누구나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지식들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론이죠. 그 이론들을 내 생활에 적용하면 틀릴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이론과 실제가 다른 이유는 상황마다 개인마다 환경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 같은 사람에게 필요한 특화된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법률율자입니다. 법률율자는 경험으로 마침내 알게 된 지혜가 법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관련자는 나루진자입니다. 나루진자는 나루, 나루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해당 붓으로는 흐르는 물을 의미하는 물수자와 마침내를 의미하는 마침내 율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루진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물수자에 해당되는 흐르는 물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율자에 해당되는 종결을 의미하는 마침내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나루진자여서 나루진자가 표현한 그 나루는 흐르는 물에서 마침내 뭍에 닿는 곳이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강을 따라서 항해하는 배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강들은 규모가 작아서 어렵기 때문에 이전 정부에서는 아라뱃길이라고 해서 서울과 인천 사이에 뱃길을 만들기도 했었습니다. 또 한반도 대운하라고 하면서 한강과 낙동강을 잇는 운하를 만들려는 그런 시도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배가 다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중국이나 미국 같은 큰 나라에서는 강 따라 배가 다니는 모습은 흔한 일입니다. 그 배가 강 따라 운행하면서 곳곳에 나루터에 정박하며 필요한 물자들을 공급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물을 따라서 흘러가다가 육지에 정박하면서 잠시 휴식을 취하게 되는데 그곳이 바로 나루입니다. 나루진자는 물을 따라가다가 마침내 뭍을 만나게 되는데 그곳이 바로 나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관련자는 세울 건자입니다. 세울 건자는 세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해당 부수로는 진행을 의미하는 걸을 인자와 마침내를 의미하는 마침내 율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울 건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걸을 인자에 해당되는 걷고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율자에 해당되는 종결을 의미하는 마침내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세울건자여서 세울건자가 표현하는 그 세우다라는 것은 진행을 하다 보면 마침내 세우게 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세운다라는 것은 몸을 곧게 펴게 하거나 일어서게 하는 것입니다. 단번에 세울 수도 있지만 대개는 수많은 시도 끝에 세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려운 일일수록 더 그렇지요. 많은 사람들이 무슨 목표를 정하여 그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오늘도 각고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훨씬 많이 드는 시간과 수고에 지치기도 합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진행시키면 언젠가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그런 끝모를 노력을 희망 고문이라고 하기도 하고 인디안 기우제 같다라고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고 목표를 달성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바로 세울 건자가 의미하는 세우는 것입니다. 세울 건자는 일을 계속 진행하다 보면 마침내 세우게 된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여섯 번째 관련자는 다할 진자입니다. 다할 진자는 다하다 또는 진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해당 부수로는 마침내를 의미하는 마침내 율자와 에너지를 의미하는 불화자와 그릇을 의미하는 그런 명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할 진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마침내 율자에 해당되는 종결을 의미하는 마침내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불화자에 해당되는 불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또 그런 명자에 해당되는 그릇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다할 진자여서 다할 진자가 표현한 다하다라는 것, 다시 말해서 진하게 된다라는 것은 마침내 에너지가 모두 그릇에 쏟아지면 진하게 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도 이삭도 그리고 대부분의 열조들이 기운이 진하여 죽었다라고 표현합니다. 흔히 호상이라고 하는 수명을 다하고 죽는 경우가 바로 기운이 진하여 죽는 것입니다. 저도 가끔씩 보험회사에서 생명보험을 들라는 권유를 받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언제 죽을지 알고 있기 때문에 보험 들 필요가 없다라고 대답합니다. 그러면 그 상담사는 예의 없이 실웃음을 내뱉으며 죽는 날을 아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반문합니다. 그때 저는 옛날 선비들은 다 알았다고 대답해 줍니다. 그러면 어이가 없다는 듯이 저를 가르치려고 합니다. 지금은 자신이 죽는 때를 안다라는 것은 이상한 것이고 모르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자기 죽는 날도 모르면서 도대체 무엇을 알고 있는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제가 괜히 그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할 진자가 그것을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마침내 우리 몸에 남은 에너지가 전부 그릇에 쏟아지면 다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몸에 있는 에너지가 다 쏟아져 나가면 죽는 것입니다. 자동차를 운행하다 보면 기름이 없다고 경고등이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자동차 에너지가 바닥이 나기 직전인 것입니다. 그때 보충하지 않으면 곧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이건 너무나 당연한 이치지요. 자신의 에너지가 얼마나 남아있는지는 본인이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때가 되면 일어서기도 어렵고 밥 먹기도 어려운 지경이 됩니다. 경고등이 들어온 것입니다. 제가 죽는 것을 안다라는 것은 제 몸에 남아있는 에너지의 양을 안다는 것입니다. 다할 진자는 마침내 에너지가 모두 그릇에 쏟아지면 다하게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 글자의 중심자와 여섯 글자의 관련자로 구성된 마침내 율자의 세트 한자를 공부해봤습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요약하면서 이 시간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자는 뜻글자입니다. 그래서 모든 한자에 한 획 한 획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의미에 대단한 비밀이 있는 것은 아니고 우리들의 상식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상식에 기반하여 이해하고 설명하는 한자, 세트 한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